2026년 1월 26일 금값이 온스당 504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장마감은 5086불을 기록하며 또 한 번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웠죠. 2025년 한 해 동안 64% 급등한 데 이어 올해 들어서만 벌써 18% 더 올랐어요. 1979년에서 1980년 사이 금값 폭등 이후 최대 연간 상승률입니다. 숫자만 봐도 심상치 않은데 더 놀라운 건 이 상승세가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은 금값이 왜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지 객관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금값이 급등하는 이유는 크게 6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정학적 리스크가 급증했습니다. 2026년 1월 26일 트럼프 대통령이 SNS를 통해 한국산 자동차와 제약품 등에 25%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직접 언급했거든요. 유럽연합과 일본에도 비슷한 압박을 가하면서 전 세계 무역 질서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경제포럼은 2026년 최대 위협으로 지정학적 대립을 꼽았는데 이게 현실이 된 거예요. 국가들이 관세와 자원을 무기로 삼아 경제 전쟁을 벌이는 상황이 실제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투자자들은 가장 안전한 자산인 금으로 피신하기 시작했죠. 두 번째, 중앙은행들의 대규모 금 매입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계 금협회 자료를 보면 2022년에 1136톤, 2023년에 1037톤을 매입했는데 이는 1950년대 이후 최대 규모예요. 특히 중국 인민은행은 18개월 연속으로 금을 매입하면서 보유량을 크게 늘렸습니다. 러시아도 서방 제재 이후 달러 자산을 금으로 바꾸는 전략을 취하고 있죠. 인도, 터키 등 신흥국 중앙은행들도 외환 보유고에서 달러 비중을 줄이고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어요. 중앙은행은 개인 투자자와 달리 단기 수익을 노리지 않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금을 매입하기 때문에 이런 수요는 쉽게 줄어들지 않을 겁니다. 세 번째, 달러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재정 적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국채 발행이 증가하고 있고 이는 달러 가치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민주당 상원의원들이 예산안 승인을 거부하면서 정부 셧다운 우려까지 나오자 달러에 대한 신뢰가 더욱 떨어졌습니다. 달러가 약세를 보이면 금은 상대적으로 더 매력적인 자산이 되죠. 금값은 달러로 표시되기 때문에 달러가 약해지면 금값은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달러 인덱스가 하락하는 동안 금값은 계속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네 번째, 국가 부채 증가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속적인 재정 지출 증가로 국채 발행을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일본도 막대한 부채 문제를 안고 있어요. 국채 금리가 상승하면 정부 이자 부담이 커지고 이는 다시 재정 건전성 우려로 이어집니다. 이런 악순환 속에서 투자자들은 국채보다 금을 선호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달러와 국채에서 빠져나온 자금이 금시장으로 유입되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가가 발행하는 채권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면서 국가가 통제할 수 없는 실물 자산인 금으로 자금이 이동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 인플레이션 우려가 금 수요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가 재정 지출을 늘리고 중앙은행들이 통화를 공급하면서 장기적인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고 있거든요. 금은 역사적으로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인정받아왔어요. 화폐 가치가 떨어질 때 금은 실물 자산으로서 가치를 유지하거나 오히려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1970년대 스태그플레이션 시기에 금값이 급등했던 것도 같은 맥락이죠. 지금 각국이 풀고 있는 유동성은 결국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투자자들은 이를 대비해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은 가격도 함께 급등하면서 귀금속 전반에 자금이 몰리고 있습니다. 2026년 1월에만 은 가격이 54% 상승하며 온스당 110달러를 돌파했어요. 은은 금보다 변동성이 크지만 산업용 수요가 많아서 경제 회복 기대감이 있을 때는 금보다 더 빠르게 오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금과 은이 동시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건 일시적 현상이라기보다 구조적 변화로 봐야 할 것 같아요. 귀금속 시장 전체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의미거든요. 골드만삭스는 2026년 12월 금값 전망치를 기존 온스당 4,900달러에서 5,400달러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상황이 예상보다 빠르게 악화되자 목표가를 올린 거죠. 일부 애널리스트들은 올해 안에 6,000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어요. 과도한 전망처럼 들릴 수 있지만 현재 시장 상황을 보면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흥미로운 점은 안전자산만 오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골드만삭스 자료에 따르면 리스크 자산 선호도가 2021년 4월 이후 최고 수준을 보이고 있어요. 마진 계좌 레버리지가 급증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건 시장이 양극화됐다는 의미예요. 보수적인 투자자들은 금으로 피신하고 공격적인 투자자들은 고위험 자산에 베팅하는 거죠. 중간지대가 사라지면서 자금이 양극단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금값은 계속 오를까요? 단기 조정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인 상승 추세는 당분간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금을 끌어올리는 6가지 요인들이 해결되지 않았거든요. 트럼프의 보호무역주의는 계속될 것이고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도 이어질 겁니다. 달러 약세 흐름도 쉽게 반전되지 않을 것 같고 국가 부채와 인플레이션 우려도 당분간 지속될 거예요. 1979년에서 1980년 사이 금값이 급등했을 때를 돌아보면 당시에도 지정학적 불안과 인플레이션 우려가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 이란 혁명 등으로 국제 정세가 불안했고 미국 경제는 스태그플레이션에 빠져 있었죠. 지금 상황과 비슷한 점이 많아요. 다만 당시에는 금값이 정점을 찍은 후 20년 가까이 하락세를 보였는데 지금은 중앙은행들의 금 수요가 훨씬 견고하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금에 투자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실물 금을 직접 사는 방법이 가장 직접적이지만 보관과 관리의 비용이 들고 거래 시 수수료도 부담이 되죠. KRX 금시장을 통해 금 현물에 투자할 수도 있고 금 ETF를 사는 것도 방법입니다. 해외 금 ETF는 환율 변동 리스크가 있지만 접근성이 좋아요. 금광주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건 금값 상승의 레버리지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개별 기업 리스크도 함께 안게 됩니다. 금 투자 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금은 이자나 배당을 주지 않아요. 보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는 현금 흐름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또 실물 금은 보관 비용이 들 수 있고 ETF는 운용 수수료를 내야 합니다. 금값 변동성도 생각보다 클 수 있어서 단기 투자보다는 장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좋아요. 전체 자산의 일정 비율을 금으로 분산하는 전략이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포트폴리오의 5%에서 10% 정도를 금으로 보유하라고 조언하죠. 세계 주요국들의 금 보유 현황을 보면 미국이 8,133톤으로 2위예요. 독일이 3,352톤으로 2위고 이탈리아, 프랑스, 러시아가 뒤를 잇고 있습니다. 중국은 공식 통계로는 2,300톤 정도지만 실제로는 더 많이 보유하고 있을 거라는 추측도 있어요. 한국은 104톤 정도를 보유하고 있는데 외환 보유고 대비 금 비중이 1%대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선진국들은 보통 외환 보유고의 50%에서 70%를 금으로 보유하고 있거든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 불리면서 함께 주목받고 있긴 합니다. 과거 패턴을 보면 금과 은이 조정을 받을 때 자금이 암호화폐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었어요. 하지만 이건 별개의 이야기고 현재 금시장의 상승 흐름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적습니다. 금은 수천 년간 가치 저장 수단으로 인정받아왔고 비트코인은 아직 검증 단계에 있으니까요. 현재 금값 5,000달러 돌파는 하나의 통과점으로 보입니다. 골드만삭스의 5,400달러 전망, 일부 애널리스트들의 6,000달러 전망이 실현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방향성은 명확해 보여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촉발한 무역 갈등은 단기간에 해결되기 어렵고 이는 지속적으로 금 수요를 뒷받침할 겁니다. 중앙은행들의 매입도 계속될 것이고 달러 약세와 인플레이션 우려도 당분간 이어질 거예요.
2025년 64% 상승에 이어 2026년 들어서도 18% 급등한 금값은 단순한 가격 상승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기존 화폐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국가 간 경제 전쟁이 본격화되면서 금은 다시 한번 최후의 안전자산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1979년 이후 최대 상승률을 기록한 지금, 역사는 또 한 번 반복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금값 상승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살펴본 6가지 요인들을 고려하면 상승 모멘텀은 당분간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요. 투자 결정은 개인의 상황과 목표에 따라 신중하게 내려야겠지만 금이 여전히 유효한 안전자산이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